네, 안녕하세요. 안경사 이규입니다. 자, 오늘은 콘택트 렌즈를 끼시는 남성분들을 위한 동영상 하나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 제가 안경 생활을 한 15년, 16년 정도 했는데요. 여성분들 같은 경우 콘택트 렌즈는 되게 쉽게 착용도 하시고 제거도 가능하시는데, 남성분들 같은 경우는 좀 잘 못하세요. 보통 처음 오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 빠르시면 한 10분에서 20분 정도 걸리시고요. 보통 한 3, 40분 정도 걸리세요. 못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 1시간 넘게 하셔도 못하는 분들 계시고요. 눈이 정말 작지 않는 이상은 누구나 콘택트 렌즈를 쓰실 수 있습니다. 분명 남성분도 마찬가지고요. 요령이 필요한 것이 어렵지 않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 영상을 보시게 된다면 남성분들도 쉽게 콘택트 렌즈를 낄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제가 한번 오늘 한번 끼는 방법을 설명해 드리도록 할게요. 우선 항상 콘택트 렌즈를 끼시기 전에는 청결이 제일 중요해요. 손을 깨끗하게 씻은 다음에 그 다음에 렌즈를 끼셔야 되고요. 그리고 렌즈 끼시기 전에 또 확인해야 되실 거는 렌즈도 앞뒤가 있으세요. 그 앞뒤 구분하는 방법은 제가 이 사진으로 설명을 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사진을 보시게 되면은 이 사진은 렌즈가 정상인 경우예요. 정상인 경우는 이 렌즈의 커브가 좀 자연스럽게 이렇게 힘이 없이 자연스럽게 이렇게 곡선이 되어 있는데요. 여기 정상인 경우고요. 그리고 이 두 번째 사진을 보시게 되면은 렌즈가 이 엣지라는 끝부분이 좀 날카롭게 힘이 들어가 있는 느낌 드실 거예요. 이럴 경우가 렌즈가 뒤집힌 경우예요. 보시면 이 엣지 부분이 좀 힘이 들어가 있죠. 네. 이렇게 끼게 되면 좀 이물감이 느껴질 수 있습니다. 그래서 렌즈 끼기 전에는 분명 앞뒤를 충분히 구분하실 줄 아셔야 돼요. 자, 이제 구분하실 수 있으시겠죠? 자, 그러면은 직접 제가 한번 실습을 해볼게요. 저도 콘택트 렌즈를 직접 껴본 적은 대학교 때 실습, 이론 실습하고 이제 실기 실습했을 때 낀 적이 단 것 같아요. 제가 뭐 안경사 생활하면서 옆에서 도와주고 이렇게 하는 거는 되게 잘했는데, 진짜 끼는 거는 정말 오래간만이에요. 저도 지금 빨리 할 수 있을지 조금은 걱정이 돼요. 빨리 한다 그래놓고 못하면 안 되니까요. 자, 일단 그럼 제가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첫 번째로 이제 오른손잡이시라면은, 자, 오른손 중지, 검지를 이용하시고요. 왼손 거드는 손이에요. 왼손 똑같이 중지와 검지 이용하시면 됩니다. 자, 이때 이 검지에는 콘택트 렌즈를 이렇게 올려드릴 거예요. 렌즈 올리고 이 중지는 이 안검 아래쪽 부분을 잡아주고요.
자, 왼손은 이 중지와 검지 이용해서 이 윗 눈꺼풀을 잡아주는 거예요. 이때 속눈썹까지 같이 이렇게 잡아주시는 게 중요하세요. 눈이 커져 있죠. 그때 렌즈는 이 검지에 올려져 있습니다. 자, 한번 해볼게요. 자, 이게 지금 제가 한번 껴볼 거예요. 이건 아큐브 서클 렌즈인데요. 한번 껴볼게요. 눈이 이뻐지는지. 자, 이게 콘택트 렌즈거든요. 이거 한번 껴볼게요. 자, 지금 이 검지에 렌즈를 올려놨거든요. 자, 중지도 이용하시고 왼손도 같이 이용해 볼게요. 자, 거울을 보시고, 자, 이때 오른쪽 눈에 넣었는데 오른쪽 눈을 보면 안 돼요. 왼쪽 눈으로 넣는 거 봐야 돼요. 자, 지금 해보겠습니다. 자, 검은 자 있죠? 검은 자에다가 렌즈 살짝 붙여주세요. 자, 그러면은 눈이 차가운 느낌이 드세요. 이때 대부분 감으시는데 이때 감지 마시고 이 차가운 거 좀 즐기시고요. 렌즈를 좀 더 살짝 검은 자 붙인 다음에 천천히 띄세요. 천천히 띄셨죠? 그 다음에 손을 놓고 눈을 천천히 감으세요. 이 감으신 상태에서 눈을 좌우로 위아래로 돌리면 렌즈의 기포 같은 것도 다 빠지고요. 이렇게 쉽게 끼울 수 있죠. 네, 꼈습니다. 지금 눈물 살짝 나네요. 자, 제 눈이 좀 틀린가요? 자, 오른쪽 왼쪽이 좀 차이가 나네요. 낀 눈이 좀 더 초롱초롱하네요. 그래서 지금 제가 오른쪽에 꼈거든요. 자, 왼쪽으로 비교하면은 어우씨, 확실히 눈이 크네요. 자, 그리고 왼쪽도 마저 한번 해볼게요. 보통 오른쪽은 좀 빨리 하는데 왼쪽이 좀 늦게 되더라고요. 자, 똑같습니다. 오른손 검지에다가 렌즈를 올리고요. 중지는 이 아래 놓고 잡아줍니다. 자, 왼손은 왼손 중지로 이렇게 눈썹까지 같이 덜어주세요. 이때 렌즈를 넣으시고 이때 오른쪽 눈을 보셔야 돼요. 차갑다 할 때 눈 감으시면 안 되시고 그대로 한 2초 정도, 1초, 2초 정도 있고 천천히 렌즈 띄워보세요. 그 안에 기포가 약간 들어가 있는데 이때 눈을 천천히 감아주세요. 자, 이 감은 상태에서 눈을 좌우 위아래로 돌려주시면은 네, 렌즈가 이렇게 기포가 빠지면서 이렇게 장착이 됩니다.
자, 서클 렌즈 끼니까 확실히 눈이 초롱초롱하고 좀 커 보여요. 여자분들이 서클 렌즈를 하고 다니는 이유가 있는 것 같아요. 눈이 훨씬 이뻐졌는데요. 자, 오랜만에 했지만 저도 성공을 했어요. 이렇게 좀 쉽게 가능하십니다. 이때 요령은 검지에 렌즈 올려놓고 중지와 왼손 중지 이용해서 눈을 벌려준 다음에 이 검은 자로 이제 각막이죠. 거기다 렌즈를 살짝 댄 다음에 차가울 때 눈을 감아주면 안 돼요. 이때 참아주시고 잠깐 한 2초 정도 있으면 렌즈가 이렇게 슥 붙어요. 수마 현상처럼 슥 붙는데 이때 눈을 감으시면 안 돼요. 이때만 참으면은 쉽게 착용이 가능하세요. 요것만 참아주시면 돼요. 차가운 느낌을 한 2초 정도만 참아주세요. 그리고 눈을 천천히 감아서 눈을 좌우로 돌리고 깜빡깜빡 하면은 렌즈의 그 기포가 다 없어지기 때문에 쉽게 이렇게 쓰실 수가 있습니다. 자, 이제 착용을 했으니까 이제 제거를 해야 되잖아요. 제거하는 방법 똑같아요. 자, 이거 역순을 하면 되고요. 자, 렌즈를 뺄 때는 요 집게 손가락을 이용해 주시면 됩니다. 이때 이렇게 손톱으로 하는 게 아니라 손바닥으로 이렇게 잡아주시면 되고요. 이때 이 중지도 마찬가지로 똑같은 방법으로 중지로 아래 눈꺼풀을 잡아주시고 왼손은 윗눈꺼풀을 잡아주시고 이렇게 보시면 집게 손으로 하는 거예요. 이때 거울을 보시면서 자, 렌즈를 잡아주시면 되는데 눈을 살짝 누른 상태에서 잡아줄게요. 자, 이러면은 쉽게 렌즈가 이렇게 빼져요. 근데 눈을 살짝 만져줘야 되는데 절대 아프지 않거든요. 살짝만 눌러서 집게 손으로 하시면 돼요. 자, 왼쪽도 마저 한번 제거해 볼게요. 네. 빼는 게 더 쉬워요. 자, 뺐습니다. 확실히 렌즈를 빼니까 좀 아까보다 덜 이쁘네요. 자, 간단하죠? 네, 이 영상 보시면은 쉽게 하실 수 있으세요. 몇 번만 해보세요. 그럼 금방 따라 하실 거예요. 남자분들도. 자, 그러면 다음 시간에는 이 콘택트 렌즈 관리 방법. 일회용을 한번 쓰고 버리면 되지만은 2주용이라든지 한 달용, 또 연속 착용 렌즈 같은 경우는 정기적으로 관리를 해줘야 되거든요. 이 용품도 소개해드리고 어떻게 관리하는지 다음 시간에 또 이 내용으로 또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다음에 다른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다음에 뵙겠습니다. 안녕.